안녕하세요. <laughs> 오순제 교수입니다. 오늘은 중국 동부 연안의 백제 담로와 그 유적. 아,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대륙백제, 대륙백제 하는데 대륙백제의 실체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맨, 먼저 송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송서는 백제조에 원가 이십칠 년, 이거 사백오십 년입니다. 그러면 여비, 비유왕이죠. 비유왕이 방문을 바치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국서를 올려, 표를 올려서 아, 대사 풍야부라는 사람을 서하태수에 삼아줄 것을 요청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명 이 년 사백오십팔 년 여경 개로왕입니다. 개로왕이 표문을 올려서 뭐 어쩌고 저쩌고 쭉 했어요. 그러고서 몇 명을 거론하냐면 열한 명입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는 명칭이 중요해요. 명칭. 우현왕, 여기 좌현왕, 여건. 근데 우현왕이나 좌현왕을 쓴 거는 흉노예요. 근데 흉노는 아, 이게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삼한제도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칸이 있고, 거기선 칸이라고 그러지 않고 선우라고 그러죠. 선우가 있고 좌현왕, 우현왕이, 원래 좌가 더 높습니다. 예, 그래서 좌현왕, 우현왕 이렇게 돼요. 여기서 여곤은 곤지왕입니다. 그러니까 문용왕이나 동성왕의 아버지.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여훈, 이 사람은 이제 뭐 모두 모두 보국장군에 임명했다. 여기 이제 쭉 나오고 여도, 여예, 그다음에 목금, 여작, 여, 이 여기서 여라는 것은 부여씨를 말하는 거예요. 부여씨. 그렇기 때문에 왕족이죠. 어, 왕족이에요. 그 다음에 이 목씨 같은 경우는 이제 귀족이죠. 그래서 이제 쭉 여기서 나오는 제일 중요한 건 포인트는 요 두 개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포인트가 중요한 게 서하태수. 서하가 어디냐 하는 거죠. 이제 그걸 이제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은 요게 대방군이고 여기가 낙랑군이고 여기가 조선현, 여기 광양군. 이 서하가 여기도 있고 이 위쪽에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느 쪽, 이 위쪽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더 깊이 이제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여튼 이 지역에 전번 시간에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 위치가 어딘가를. 그래서 이제 고이왕이 이쪽 지역을 치고 들어온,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관구검이가 유주자사가 여기 있는 세력을 이끌고 고구려를 치, 치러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아, 그래서 대방, 낙랑태수, 대방태수, 현도태수 이 세 명을 끌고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지역이 비어 있는 틈을 타서 진충이라는 장군으로 하여금 수군을 이끌고 친 겁니다. 예. 그 전에 이 고이왕은 어, 대단히 중요한 사람인데 뭐냐면은 서해대도, 서해대도는 지금 강화도입니다. 그걸 이제 수군 기지로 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진해죠. 그래서 이제 수군을 양성했는데, 왜냐하면 이 비류계통이라 해양 세력입니다. 그래서 뭐, 뭐 인천에 있었다, 뭐 이렇게 뭐 한데, 뭐 다른 책에는 보면은 이제 요동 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기록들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일단은 둘 다 해양 세력이에요. 그래서 원조하고는 약간 틀립니다. 자, 일단 그리고 이제 산동 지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고이왕 얘기고, 건강실록에 보면은, 아, 백제는 진나라 때부터 스스로 고구려의 동북쪽에 백제군을 설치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건원, 이게 남제 때입니다. 나, 이제 건원 이 년, 사백팔십 년이에요. 백제왕 모도, 어, 동성왕이죠. 동성왕이 사신을 보냈어요. 그리고 이제 위로가, 위로는 누구냐 하면 북이에요. 북위가 백제왕 모도를 크게 격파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삼국사기에 보면은 동성왕 십 년 사백팔십팔 년에 위나라가 군사를 보내어 쳐들어왔으나 우리에게 패하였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겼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자치통감에도 똑같은 얘기가 나와요. 사백팔십팔 년 북위가 공격, 백제를 공격했으나 백제에게 패하였다. 그러면 북위는 저쪽이거든요. 우리 한반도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 백제를 저쪽으로 끌고 갈 거냐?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또 뒤에 나오는 내용을 다시 또 봐야 돼요. 요거 하나만 갖고 보면 안 되고, 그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십시오. 남제서에 동성왕이 표문을 올려서 뭐 어쩌고저쩌고 쭉 했어요. 그랬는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이겼다 그랬잖아요. 이겼기 때문에 이제 그 남제한테 이런 사람을 임명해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냐? 면중왕이에요. 아까도 왕이 둘이 나왔죠? 근데 여기 보면은 면중왕 적은, 그 다음에 도한왕, 이 사람을 면중왕에서 올려서 여기 보면은 도한왕에, 그러니까 왕이 계속 나와요. 그 다음 뭐가 나냐? 팔중후, 후가 나와요. 후. 이건 거의 뭐냐면 왕국 시스템이에요. 왕국 시스템. 그러니까 왕이 있고 후가 있고, 또 여기도 보면 아차왕이 또 나오죠. 여기 보면 또 메로왕이 나오죠. 여기 불사후가 나와요. 그러니까 왕 밑에 후, 중국의 어떤 시스템하고 비슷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서하가 여기입니다. 여기 아까 보셨죠? 여기가 청하, 여기가 메로왕, 여기 성양태수, 동청주 태수, 광릉태수.
그러니까 동해안 이렇게 연안이 이렇게 쭉 포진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담로예요. 그러면 희한한 게 백제의 지방제도가 따로 있거든요. 근데 담로라는 게 생뚱맞게 나와요. 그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사람이 여기다가 가서 명령을 받고 행동을 하려면 이미 망했어요. 그래서 뭐냐면 전권을 주는 겁니다. 근데 정권을 준다는 거는 함부로 주면 안 돼요. 그래서 대부분 믿을 만한 왕족 아니면 귀족을 파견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담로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막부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런 막부 제도와 비슷한 시스템을 우리는 담로라고 본다. 근데 이게 담로가 활성화된 게 국내에도 있었는데 활성화, 국내에서 지금 금동관이라 하고 금동 신발이 나오는 지역은 담로로 봐도 돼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 설명을 제 책에 다 했습니다. 근데 그것 말고 해외는 더하죠. 왜냐하면 어떤 위기에 봉착할지 모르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뒷부분에 가서 설명을 자세히 해드릴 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동명, 이 동성왕이 여기 보면 광양태수, 조선태수, 그리고 여기 보면 대방태수, 광릉태수, 청하태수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를 그대로 표시한 게 아까 이겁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쭉 이 동부 연안을 거의 다 차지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시스템이 무너진 게 언제냐? 백제겠죠. 백제가 멸망하면서 사라지겠죠. 근데 그거, 근데 여, 그렇다 해서 여기 유민들이 없느냐? 그대로 있죠. 그거를 흡수한 게 누구냐? 장보고예요. 그러니까 이정기고, 이정기를 무너뜨린 게 장보고예요. 왜냐하면 이정기를 칠 때 참전했던 사람이 누구냐? 장보고거든. 그러니까 이게 뭐냐? 백제에서 지금 이정기는 산동이거든요. 그러니까 백제, 고구려, 신라, 통일신라죠. 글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 산동 지역에만 중국인은 몽골 반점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 산동 지역에만 몽, 몽고 반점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임승국 씨가 제자들을 끌고 갔다가 이 산동 지역에 갔다가 조산원을 갔거든요. 열 명의 깐난쟁이가 있는데 그걸 이렇게 조사한 적이 있어요. 열 명 다 몽골 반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도 우리 피가 여기에 남아있다는 거예요. 중국에서 가장 많은 피가 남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얘기하는 백제향이라는 것은 거기가 담로가 아니고 여기 뜬 세력들이 어느 시절에 글로 피난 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촌장이 그 케이비에스 인터뷰할 때 한 말이 있어요. 우리는 언젠지는 모르지만 산동에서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착각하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어, 또 중요한 거는 요건 이제 아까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남제서에 또 보면은 사백구십, 아까는 사백팔십팔 년이에요. 이건 사백구십 년에 북위 위로죠. 기병 수십만이 백제를 공격하여 그 지경에 들어가니 모대가, 그러니까 동성왕이 사번명, 찬수류, 해례곤, 목간나를 보내서 격파하였다. 두 번 격파한 거예요. 대단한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사백구십오 년에 사, 이제 표문을 올려서 사백구십 년에 아, 이 허뮨, 허뮨이라는 거는 이제 북쪽 오랑캐를 얘기한 거죠. 이거를 격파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이런 이런 걸 임명하게 해달라. 그래서 사번명은 여기 메로왕, 메라왕, 찬수류는 벽중왕, 그 다음에 해로고는 불중후, 목간나는 아, 면중후. 그래서 이런, 아까 똑같죠? 왕, 그 다음에 후, 태수, 이런 시스템을 딱 구축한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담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한번 보십시다. 그걸 제가 추려봤어요. 왕, 이름. 꽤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의 왕이에요. 요게 제일 꼭대기죠? 후가 네 명, 장군이 세 명, 그 다음에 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보세요. 왕, 후, 장군, 태수. 이건 뭐예요? 완전히 왕국 시스템이에요. 요게 뭐로 하냐면 백제 담로의 막부 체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설명을 드린 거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사실들을 한번 쭉 모아봤어요. 주서, 요건 이제 북사, 삼국사기, 구당서. 여기 뭐라고 했어요? 진나라로부터 시작해서 송제양, 일, 백제가 어디에 거했다고요? 강의 좌측에 거했다. 강이라는 거는 양자강입니다. 그리고 후이, 후이는 북입니다. 북위 때에는 택, 중원. 어디에, 어디를 차지했냐? 중원을 차지했던 거야. 이게, 이게 어디냐면 산동이에요. 산동을 먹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도 똑같아요. 근데 단 틀린 게 뭐냐면 여기 강의, 양자강의 좌측이라는데 여기는 좌우래요.
예. 그리고 이거 이제 최치원 전인데, 최치원은 직접 당나라에서 관리를 했던 사람이에요. 그 굉장히 중요하죠. 일 차 사료죠. 예. 고구려와 백제가 전성기 때에 강국, 강병이 백만이었다. 이거 우리 처음 듣죠? 근데 뭐라냐, 남쪽으로 오나라와 월나라를 침략하고, 북쪽에 유, 이건 북경, 연, 이것도 북경이죠. 그 다음에 제나라, 산동, 노나라, 곡부죠. 이것도 산동이에요. 여기를 시끄럽게 했다. 이거 먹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대로 맞는 거죠. 그 지도가 이게 틀리, 이게 틀린 게 아니라는 거지. 이거를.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쭉 그 설명이 나오고 여기 있네요. 유는 북경, 연은 북경의 동남쪽, 이제 개, 천진 쪽 그 가까운 데죠. 그 다음 제나라는 제남, 지금 이제 산동성 수도. 그 다음에 노나라는 곡부죠. 오나라는 강서성의 남경 지역. 그 다음 월나라는 절강성, 소흥 지역. 이런 지역을 쭉 차지했다는 걸 우리가 이제 여러 사서에서 다 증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자현왕과 우현왕이라는 시스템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 북방 유목민족의 체제는 어, 이 삼두 체제입니다. 그런데 이것의 기원은 어디서 시작이 되냐? 환웅시대예요. 환웅시대에 보면 풍백, 우사, 운사를 거느리고 삼천의 무리를 이끌고 내려오셨다. 이게 삼사거든요. 삼사. 고조선도 보면 진한, 마한, 변한, 삼한이죠. 이런 시스템. 그리고 삼한 밑에는 뭐가 있냐면 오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삼한오가 제도라고 그래요. 이게 정치 시스템입니다. 중앙 정치 시스템. 근데 이 영향이 쭉 내려가서 어디까지 내려갔냐? 바로 청나라까지 내려가요. 청나라 우리가 심양 고궁을 가면은 어떻게 되냐면 칸이 있고, 에, 누르하치 양쪽에 두 개로 양렬로 쫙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현왕, 우현왕이에요. 그게 원래 팔기도 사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요. 그래서 사기에서 팔기로 넘어가는데 그건 이제 오가제도에서 시스템이 이제 넘어가는 거고. 자, 송서를 보면은 개로왕 여경이 사백칠십이 년에 보낸 표문에 여기 보면 자현왕 역원, 우현왕 역이라고 되어 있다. 이게 사백육십육 년에 개로왕의 아, 동생인 곤지가 아, 이제 넘어가죠. 넘어가서 낳은 아들들이 이제 동성왕, 그 동성왕이 죽고 나서 문용왕, 이렇게 우리나라로 이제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 곤지는 사백칠십오 년에 함락되었을 때, 아, 우리가 이제 그 도와주죠. 그래서 웅진 후 천도한 후에 사백칠십칠 년 내신자평이 돼요. 제일 우두머리가 되죠. 그랬다가 그해 칠월에 사망했던 인물입니다. 아, 지금 일본에 가면은 태자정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아주 조그만 신사가 있어요. 근데 그 신사의 도리가 저 밑에 마을 입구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컸던 신사인데 지금은 쪼그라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지역을 다스렸던, 예, 뭐 담로 정, 담로 이상이죠. 굉장한 세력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로왕하고 면중왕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정인보 선생이 찾은 건데, 당문수부 고족조라는데, 황현 서남쪽 이십오 리에 옛 자성에 백지래왕의 사당이 있었다. 백지는 뭐냐? 백제. 래왕은 뭐냐? 봉래왕이래요. 이거 봉래 지역이거든요. 그럼 붙이면 어떻게 되냐? 백제 봉래왕인데 봉자는 빼고, 그래서 백제 래왕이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어떻게 되냐? 백지래왕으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분은 이 지역, 지금 봉래, 펑라오라고 그러죠. 아, 거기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메로, 그 중에서 이제 메로왕도 원래는 봉래왕에서 여기 와전이 된 게 아니겠느냐. 이제 이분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제가 한 게 아니고 정인보 선생의 설이, 설이죠. 자, 면중왕. 어, 여기 보면은 면중왕은 요서 진평군에 아마 그 있었던 사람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아, 삼백육 년 진나라의 동래 자연의 현령이었던 유백근이 반란을 일으키자 이제 그것을 치고 들어가는 거죠. 이제 요서 지역에서 이 산동을 쳐서 아까 이제 그 황현 거기를 차지하게 되면서 이제 산동을 비집고 들어가는 거죠. 이제 처음으로 그 산동으로 진출한 게 언제냐? 아마 이 시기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요동반도하고 이 묘, 그 사이에 묘도군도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요건데, 여기거든요. 여기가 황현이에요. 여기가 펑라오라고 돼 있죠. 여기서부터 산동반도까지 이렇게 섬들이 쫙 있습니다. 그거를 묘도 열도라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는 지금도 군사기지예요.
잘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그 장산동도 이렇게 다 보이거든요. 여기 올라가면은 여기 수성이라고 있어요. 이 해군기지죠. 거기에 올라가면 이렇게 쫙 보입니다. 섬들이 쫙 보이는데, 그건 이제 전에 유튜브에서 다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청하태수는 어디 있느냐? 이건 산동성 임청시 아, 동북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양태수는 여현, 지금의 어디냐면 산동성 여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디냐면 여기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동청주, 이렇게. 요건 이제 교주만, 청, 우리 청도, 칭다오 있는 데입니다. 여기인데, 지금 여기 동청주, 송서에 보면은 불기성을 중심으로 해서 쭉 나와요. 그게 지금의 현재 위치가 산동성 청도시 칭다오, 아, 증묵구, 여기에 유적이 있다. 이제 요거, 요거죠. 요게 메로왕, 여기가 동청주 태수, 성양태수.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유적이 나왔어요. 예. 여기 이제 광릉태수고. 요거를 위도상으로 보면은 여기가 흑산도예요. 여기 딱 위도가 딱 맞습니다. 음, 여기. 그래서 야, 이렇게 오갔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광릉태수에 아, 여기죠. 여기에 대한 얘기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강소성 양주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 이백팔십 년에 광릉군의 치소에 회양에 두었는데, 회수지역, 이 회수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 황하강이 있고 그 다음에 양자강이 있거든요. 그 사이에 중요한 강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회수예요. 이 회수 지역에 있었던 것이 회입니다. 그래서 이 동이족 중에 회의가 되게 중요해요. 레이도 중요하고, 레이는 아까 설명을 드렸죠. 봉라, 평라오 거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회수 지역에 또 자리 잡고 있었다. 그게 이제 광릉태수입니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 지역 포인트 포인트마다 이렇게 이제 맥을 잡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설명을 드린 것 중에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건 요겁니다. 연운왕 백제 석실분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럽니다. 요거는 충남대학의 아, 박순발 교수가 직접 가서 아, 그 발굴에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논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얘기는 아니고, 여기 보면은 산동성 연운왕시에 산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산에 아, 사백칠십사 곳이 조사되었고 칠백구십 개의 고분들이 조사됐어요.
이 중에서 이제 석실분이 공동 조사됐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조양진, 서장촌, 대서산에 있는 거하고 한리천의 소단산에서 석실묘 중에 백제의 고분과 가장 가까운 장방형 평면형, 그러니까 중국 고분하고는 틀려요. 그래서 이 상단부가 이렇게, 이렇게 보통 이렇게 수직으로 쌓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하냐면 위에가 이렇게 끼울어져 있어요. 안쪽으로. 그걸 내경이라는데, 음, 안쪽으로 끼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이 담벽이 육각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육각형 형태에 가까운 한 매의 판석으로 아, 이렇게 되어 있다. 이게 이런 특징이 어디서 나타나냐? 사비시기. 사비시기 백제 석실분에서 그 특징이 그대로, 그게 이제 그대로 쓰인 거예요. 예, 그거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위치가 여기다. 그 위도상으로는 흑산도와 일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죠. 여기가 사비니까. 음. 자, 여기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어, 여기 보면 천정석의 형태인데, 아, 대형의 평편한 돌을 이렇게 이제 쭉 올라갔는데 여기다 이렇게 걸치는 거예요. 양쪽에다. 예. 근데 이거는 고구려나 신라에서는 없어요. 백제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백제 거랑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신라의 경우는 이 바닥에다가 시상이라 그래서 이 시신을 놓는데 이렇게 좀 높여요. 예, 높은 시상을 이렇게 설치해서 그 관대라 그러죠. 관대. 거기다 놔요. 근데 백제는 그렇게 안 하고 바닥에다가 부석이라 해서 돌을 깔아요. 쭉. 아니면은 이렇게 딱 정지한 이 면에다가 그대로 쓰는 이런 것들이 이 연운왕 고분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산에 그 산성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구덩이가 나와요. 이렇게 저장 구덩이가 이렇게. 그 구덩이 속에서 수나라 때 청자편이 나오는데 거기에 뭐가 섞여 나오냐면 백제토기가 같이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백제 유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갖다가 아, 밝혔어요. 그리고 그 후에 보면은 우리가 삼국사기에 보면은 문주왕 때 사백칠십육 년에 송나라의 사신을 가려고 그러다가 길이 막혀서 고구려가 막아버렸죠. 아, 그래서 이제 못 간 기록이 나옵니다. 요게 이제 실물이에요. 어, 이제 박순발 교수가 이제 게재했던 그 논문에 게재했던 요게 이제 고분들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온 아, 기와편들 이렇게. 요거는 지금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제가 이제 그 언급하고 있는 하남시의 왕궁터에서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아, 빨간색. 그리고 이, 이게 또 어디서 나냐? 환도산성에도 쫙 깔려 있어요. 지금은 가면 없습니다. 왜냐면 관광객들이 와서 다 주워갔어요. 양쪽 다.
그래갖고 내가 한심해갖고 옛날에 무대기로 있었거든요, 이렇게. 그래갖고, 어, 임진강의 삼국시대 그 백제, 거기는 뭐 고구려, 백제, 신라가 다 썼으니까 거기 조사할 때도 이게 다 나와요. 두 개 다. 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그 형태인데 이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아, 백제 고분 양식, 그 다음에 백제의 사, 이 기와, 이게 그대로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 위서를 여기 한번 보면은 여기 아까 설명을 드렸죠. 사백칠십오 년에 백제의 문주왕이 가다가 실패했다고. 그건 왜 그러냐면 고구려가 막, 막았기 때문이다. 아, 그래서 여기 보면은 왜 그러냐면은 고구려가 여기 쭉 내려와서 이 한성 지역을 다 먹었잖아요. 여기까지 먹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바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여기서 가면 이렇게 금방 가요. 근데 여기를 이 해군이 지키고 있으니 수군이 얘네들이 쭉 가다가 여기에서 딱 차단시켜버린 거예요. 못 가죠. 다시 되돌아온 거예요. 이쪽에서도 못 오게 하고, 어, 그런 기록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맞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그래서 백제는 이거를 아, 극복하기 위해서 횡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연안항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게 제일 안전합니다. 근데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냐면 여기예요. 여기. 여기가 인당수예요. 여기서 이렇게 발로 건너면은 바로 해요. 그리고 여기서도 가까워요. 여기서도 쭉 직선으로 가면 금방 가거든요. 근데 이걸 차단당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 큰 바다를 건너야 돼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개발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백제로서는 어차피 이 항로를 개발했다. 그러니까 직선 항로죠. 아, 그 얘기를 이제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청도, 복내, 이제 요서 이 지역으로, 그러니까 일단은 건너간 다음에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서 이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어디냐면 흑산도입니다. 여기. 왜 그러냐면 이제 제 친구인 그 윤명철 교수가 뗏목을 타고 왔잖아요. 그게 어디냐면 영파 쪽입니다. 이 밑에. 거기서는 고려도경에도 나오지만은 거기서 바람을 잘 타면은 돛만 딱 올리면은 어디까지 오냐? 여기까지 와요. 그 친구도 여기까지 왔거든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그건 정확해요. 그리고 갈 때도 여기서 쭉 타면 바로 쭉 빠져요.
그러니까 이 흑산도가 가장 중요한 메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도착하면 어떻게 하냐? 여기서 이제 요걸 타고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영광에 가면 여기가 칠산 앞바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 여기 변산반도 앞에 여기로 해서 요 위도라고 있어요. 거기로 해서 이렇게 쭉 타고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 금강으로 여기로 타고 올라가는 거죠. 예. 요게 물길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흑산도, 그 다음에 영광의 칠산, 그러니까 일곱 개 섬이 있어요. 그 다음에 변산반도의 위도, 네, 고군산 열도, 이거 이제 군산이고, 요걸 지나면 바로 금강 하구가 나오거든요. 예, 글로 해서 사비로 들어갔던, 요게 이제, 아, 그 당시에, 아, 물길입니다.